반갑습니다. 최쌤랜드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밀양시 삼랑진읍 행곡리 보전관리지역에 위치한 대지면적 약 71평에 건물면적 14평 주택입니다. 인근에 주택이 거의 없어서 조용하고 아늑한 독립적인 생활을 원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건물은 실속 있게 구성되어 있으며 특히 옥탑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서 작업실 및 휴식 공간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 또한 자연의 개방감을 누리면서도 나만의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점이 이 주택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영상 같이 한번 보시죠.
이어주는 정직함이 함께하는 곳, 햇살처럼 따뜻한 미소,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가 당신의 꿈을 이뤄줄게요. 전문적인 상담, 정직한 분석, 당신의 시간을 아껴줄게요. 최고의 선택, 최적의 공간, 최셀랜드로 안내할게요. 수많은 선택지 속에서도 우린 함께 길을 찾아요. 정직과 전문성 하나로 당신의 내일을 설계해요. 최셀랜드 공간과 마음.
저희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고 강의 영상, 경매 물건, 매물 정보까지 모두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최쌤랜드였습니다.